2편이고요. 여기 취침은 해놨어요. 여기 그리고 볼펜도 다 해놨고 12, 11, 19, 8, 7, 6, 5, 4, 3, 2, 1 이게 12, 1, 2, 3, 4 이렇게 되돌아가는 거잖아요. 시간이 24시간, 아니 24시간, 24시간, 그래서 네. 취침까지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가 허전하니까 달을 그려줄게요. 나가 주변에 별들. 그래서 여기도 그래서 빨간색. 이렇게 색칠해주고 겉에 삐져나간 거는 지워주세요. 전 그냥 색연필로 하는 게 아니라 연필 색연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니다. 그리고 자로 30분 동안 볼펜 씻기. 씻어야죠. 당연히 30분 동안 샤워하든가. 씻기. 다가 하늘색 색연필이 없네요. 어떡해. 파란색으로 해야지. 하하. 씻기. 물방울을 표현한 거예요. 씻기. 그다음 아침은 40분 동안 해서 10시 30분까지 많이 먹는 건가? 그래서 아침밥.
그 다음에 한 12시까지 뚜꾸따의 영상 촬영 자유시간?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여기도 해야겠죠. 민트색을 좋아한다 해도 민트색만 할 순 없지. 좀 요점 정리를 한다는 영상 촬영 및 자유시간도 이렇게 한 다음에 자로 2시간 하겠지? 방학이니까. 여기서 공부방, 공부방 가기 점점점. 공부를 한다는 느낌으로 책을 빨간색으로. 그 다음 3시, 4시는 3시, 4시부터 5시까지 여기 또 자유시간 및 자유시간 및 댓글 확인. 자유시간이 되게 좋은 건데, 그래서 자유시간 및 댓글 확인. 제가 영상을 지금 찍고 있잖아요, 지금도. 그래서 5시부터 6시까지 영어 공부해요. 영어 학원. 공부라기보단 영어 학원. 영어 학원. 영어 학원 하면은 노란색. 영어 학원 해서 영어 학원 가기까지. 가기는 이거. 그러면 만약에 6시부터 6시 반까지 월요일, 수요일은 남기 및 월요일, 수요일은 공부가 껴져 있어요. 보강. 영어 보강 월, 수. 그리고 저녁. 아, 점심 식사가 없구나. 저녁 식사. Oh my God. 여기 자유시간에 점심밥. 개나리색. 아니, 주황색인가? 개나리색. 저녁 식사, 영어학원 보강은 주황, 이거, 아니, 파란색. 여기는 숙제 및 자유시간 수면 준비. 좋아, 좋아. 자유 시간 취침 준비. 자유시간, 예! 숙제 및 취침 준비. 이러면 되게 이렇게 돼 있는 것처럼 돼 있어서 색칠을 할게요. 겉 이렇게 하는 건데 얘는 무슨 색으로 할 거냐면 이 색깔. 여자애. 막 대충 칠하세요. 전 대충 칠하니까 여러분들은 꼼꼼하게 칠해도 돼요. 전 대충 칠하는 게 더 예뻐 보여서. 이렇게 완성됐고요. 다음 편에서는 뒤쪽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1편, 2편 꼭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아니, 방학 계획표에 댓글 확인이 있으면 댓글을 해줘야지. 그치? 뚜꾸따 많이 봐주고 댓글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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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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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도 해든가. 뚜꾸따 좋아요, 뚜꾸따 좋아요, 뚜꾸따 좋아요 하면서 그러든가. 오케이? 그러면 다음 편에서 봬요.